안녕하세요. 갓 지은 솥밥처럼 따끈따끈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아우디 공식 딜러 갓지은 아우디입니다. 아우디의 컴팩트 세단 이십오 년식 에이쓰리가 새롭게 찾아왔습니다. 이천이십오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더욱 스포티해진 디자인으로 프로모션 또한 강력하게 나와 새로 나온 따끈한 차량임에도 좋은 조건의 구매가 가능하니 화면 위의 전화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프로모션이 좋은 만큼 원하시는 컬러의 재고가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에이쓰리는 현재 가솔린으로 출시되어 디자인과 옵션 차이에 따라 전륜 컴포트 등급, 전륜 프리미엄 등급, 사륜 프리미엄 등급 세 가지로 출시되었고, 전륜 컴포트 등급은 사천삼백사십이만 원, 전륜 프리미엄 등급은 사천칠백사십육만 원이고 사륜 프리미엄 등급은 오천사십만 원입니다. 여기서 프로모션 혜택을 받으시면 아주 좋은 조건에 구매가 가능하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 A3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직분사 엔진으로 이백사 마력 삼십이 점 육 토크, 복합연비 리터당 십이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새롭게 적용된 투디 디자인의 아우디 로고가 너무 예쁘고 아우디의 상징인 dynamic turn signal을 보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사양이기 때문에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되어 더욱 스포티하고 화려해진 디자인입니다. 프리미엄 사양에는 십팔 인치 파이브 와이 스포크 graphite gray 휠이 들어가고 후면 디자인 또한 새롭게 바뀐 만큼 더욱 세련되고 날렵한 느낌의 테일라이트와 확실히 이전 모델보다 더 예뻐진 외관 디자인입니다. 트렁크 용량은 사백이십오 리터이고 차체 사이즈가 컴팩트하기 때문에 아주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일상생활에 짐을 싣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도어를 열면 이렇게 하단에 아우디 로고 모양의 도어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사양이기 때문에 스포츠 시트가 적용되어 코너 주행 시 몸을 잘 잡아주어 더욱 안정감 있는 driving이 가능하고 시트 컬러는 블랙과 베이지 컬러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헤드라이닝도 프리미엄 사양에는 블랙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D컷 디자인으로 스포티함이 더욱 강조되었습니다. 옵션은 프리미엄 사양 기준 핸드폰 무선 충전, 아우디 순정 블랙박스, 순정 태양광 무선 하이패스, auto hold, panoramic 선루프, 후방 카메라, ambient light, 반자율주행, 엠엠아이 내비게이션 플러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략하게 아우디의 A3 페이스리프트 모델 보여드렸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화면 위에 전화로 연락주시면 이달의 프로모션과 출고 가능 컬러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